신사 여러분, 아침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에너지가 점점 사라지고 남성으로서의 활력이 예전만 못하다고 느끼신다면 이 이야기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페니스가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고 몸이 무겁고 예전의 자신과 단절된 느낌이 든다면 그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매일 아침 꼭 받아야 할 단 한 가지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만 다시 채워주면 놀랍게도 단 며칠 만에 에너지, 힘, 자신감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는 남성 건강 전문 비뇨기과 의사 Kim Seo-yeon입니다. 삼십 년 넘게 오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자연스럽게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왔습니다. 저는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의 남성들이 단 한 알의 약, 주사, 자극제 없이도 잃어버린 정력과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나이가 들면 에너지와 성기능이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거짓입니다. 당신의 몸은 멈춘 것이 아니라 단지 다시 영양을 공급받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부엌 안에는 혈관을 다시 열어주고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활성화하며 몸과 마음을 다시 살아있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천연 조합이 존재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비싼 것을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매일 아침 이것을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 지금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잠시 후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그것이 몸 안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수많은 남성들이 단 하나의 아침 습관으로 어떻게 활력을 되찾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일을, 그렇지 않다면 영을 남기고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봅시다. 왜 이 아침 습관이 그렇게 강력한지, 그리고 육십 세 이후 우리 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입니다. 첫 번째, 육십 세 이후에 조용한 쇠퇴. 저는 진료실에서 육십 대, 칠십 대 남성들을 자주 만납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공통적으로 보이지 않는 좌절감과 체념이 섞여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의사님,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습니다. 마음속에는 여전히 사랑과 열정이 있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남성으로서 자신을 상징하던 불꽃이 점점 사그라드는 느낌이죠. 그리고 그 사실이 생각보다 훨씬 아프게 다가옵니다. 저는 그 감정을 너무나 잘 압니다. 수천 명의 남성들이 이제 끝났다 고 생각하며 저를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느려지고 약해지고 활기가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한때 자랑스러웠던 근육은 부드러워지고 심장은 예전보다 느리게 뛰며 손주들과 놀 에너지조차 줄어듭니다. 그리고 아무도 보지 않는 조용한 순간에 그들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게 나이 든다는 거겠지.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무언가 부족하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혈관은 탄력을 잃고 테스토스테론은 감소하며 세포는 에너지를 제대로 생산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고장난 것이 아니라 몸이 올바른 영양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식단은 설탕, 가공 오일, 카페인으로 가득 차 있어 활력을 회복시키기보다는 오히려 고갈시킵니다. 육십 세 이후의 아침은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닙니다. 몸이 회복하고 치유하고 다시 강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남성들은 커피와 토스트로 하루를 시작하며 몸이 절실히 원하고 있는 진짜 연료를 놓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몸은 낡은 자동차와 같습니다. 새 엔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올바른 오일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몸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몇 주 만에 피로감이 사라지고 자세가 바로잡히며 다시 눈빛에 자신감이 깃드는 남성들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변화는 단지 아침을 다르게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부터 세계 여러 문화에서는 나이가 들어도 강하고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해 한 가지 조합을 사용해왔습니다. 그것은 약도 아니고 보조제도 아니며 값비싼 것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부엌에 있는 두 가지 재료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아침을 시작하면 칠십 대에도 사십 대의 자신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고대의 아침 조합, 강황과 꿀. 저는 칠십일 세의 환자 민수 씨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제 진료실에 들어와 말했습니다. 김 박사님, 약도 먹고 음료도 마셔봤는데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 목소리에는 수많은 남성들이 느끼는 좌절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를 보며 말했습니다. 민수 씨, 당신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약이 아닙니다. 답은 이미 부엌에 있습니다. 그는 반신반의한 표정으로 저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간단했습니다. 고대부터 내려온 비밀, 강황과 꿀. 너무 흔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효능을 무시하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강황은 황금의 향신료로 불리며 혈액을 정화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장과 혈관을 강화합니다. 꿀은 천연 에너지 그 자체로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하루 종일 지속되는 활력을 제공합니다. 두 가지를 섞으면 마치 마법처럼 작용합니다. 강황이 혈관을 열어 순환을 돕고 꿀이 천천히 에너지를 공급하며 호르몬 밸런스를 유지시킵니다. 몇 주 만에 계단 오르기도 힘들던 남성이 다시 활력을 되찾는 모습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단순히 체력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기분, 집중력, 그리고 가장 사적인 순간까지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민수 씨도 제가 알려준 대로 매일 아침 식전 강황 가루 한 스푼과 생꿀 두 스푼을 섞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주 후 그는 다시 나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그의 얼굴에 미소가. 혈류, 호르몬 건강에 미치는 효과를 수십 년간 연구해온 천연 항염, 항산화 물질입니다. 젊을 때 우리의 혈관은 유연하고 탄력이 있어 혈액이 자유롭게 순환합니다. 그래서 에너지, 근육 회복, 성기능이 자연스럽게 유지되지요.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염증과 노폐물이 혈관을 굳게 만들어 흐름을 막고 몸의 불꽃이 서서히 사그라듭니다. 커큐민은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정비공처럼 작용합니다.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노폐물을 제거하여 산소와 영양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습니다. 혈류가 살아나면 심장은 강하게 뛰고 뇌는 더 맑게 깨어나며 남성의 자신감 또한 자연스럽게 되돌아옵니다. 강황의 효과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전립선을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간 기능을 돕기 때문에 호르몬 균형이 유지됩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지훈 씨는 박사님, 몸의 뻣뻣함이 사라지니까 제가 얼마나 아팠는지 그제야 알겠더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삼 주 동안 꿀과 함께 강황을 꾸준히 섭취했을 뿐입니다. 그 결과 에너지는 물론 마음의 가벼움까지 되찾았다고 했습니다. 이런 변화가 바로 내면에서 회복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진짜 건강입니다. 제가 강황을 자연의 균형자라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공적인 약물처럼 몸을 억지로 조종하지 않고 몸의 상태를 스스로 조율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낮춰주고 혈당이 불안정하면 안정시켜줍니다. 강황은 몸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단지 올바른 도구를 제공해줘야 할 뿐이죠. 그리고 그 도구가 바로 강황과 꿀의 조합입니다. 이제 두 번째 비밀, 생꿀, 알에이더블유 허니의 힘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꿀을 단순한 감미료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생꿀은 육십 세 이후 남성에게 놀라운 자연의 약이 됩니다. 제 환자 중 한 명인 현수 씨는 은퇴한 소방관으로 늘 피로하고 의욕이 없다고 호소했습니다. 박사님, 마치 연료가 다 떨어진 기분입니다. 그때 저는 말했습니다. 현수 씨, 당신의 몸이 필요한 건 카페인이 아니라 자연이 설계한 진짜 연료입니다. 꿀은 단순한 당분이 아닙니다. 미네랄, 효소, 영양소가 가득한 살아있는 음식입니다. 특히 붕소와 아연이 풍부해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직접적으로 도와줍니다. 이 호르몬이 상승하면 에너지, 근력, 성욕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많은 남성들이 꿀을 매일 섭취하면서 다시 활기찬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피로했던 엔진에 고성능 연료를 넣는 것과 같습니다. 꿀은 또한 혈관 확장을 돕는 산화질소, nitric oxide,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것은 발기부전 약물이 작동하는 원리와 동일하지만 꿀은 부작용 없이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혈류가 자유로워지면 몸 전체가 다시 깨어납니다. 심장은 강하게 뛰고 머리는 맑아지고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대부분의 꿀은 가짜에 가깝습니다. 가열, 정제되어 생꿀의 효소와 영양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진짜 생꿀은 향이 진하고 약간의 산미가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결정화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반드시 가열하지 않은 생꿀을 사용할 것을 강조합니다. 그것이 자연이 주는 진짜 약이기 때문입니다. 삼 주 후 현수 씨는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요즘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책도 하고 잠도 잘 자요.
아내가 요즘 왜 이렇게 달라졌냐고 묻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늘 똑같이 느낍니다. 우리 몸은 올바른 영양을 주면 스스로 보답한다는 진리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황과 꿀의 시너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각각도 놀랍지만 함께 섭취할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강황이 혈관을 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동안 꿀은 그 혈류를 따라 에너지와 호르몬을 공급합니다. 몸이 억지로 자극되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기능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제가 한 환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몸을 억지로 움직이려 하지 마세요. 기억하게 하세요. 젊고 강했던 그 시절을. 강황과 꿀은 바로 그 기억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자연이 설계한 완벽한 조화, 그것이 바로 남성의 활력을 되찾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강황은 길을 열고 꿀은 엔진에 연료를 넣습니다. 강황은 동맥을 깨끗하게 하고 혈관을 이완시켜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몸 구석구석, 특히 강한 순환이 필요한 기관으로 자유롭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꿀은 그 시스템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우리 몸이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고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영양소와 미네랄을 전달하죠. 쉽게 말해 강황이 도로를 닦는다면 꿀은 그 위로 차를 힘차게 달리게 하는 연료입니다. 그 결과는 놀랍습니다. 지구력, 기분, 그리고 남성의 생명력이 점차 되살아납니다. Kim Seo-yeon 원장으로서 저는 이 조합이 얼마나 많은 남성들의 삶을 변화시켰는지 직접 보았습니다. 한때 절망했던 남성들이 다시 힘을 되찾았죠. 아침에 활력이 넘치고 집중력이 높아졌으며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자신감이 다시 피어났습니다. 아내들이 먼저 변화를 알아차렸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남성은 반쯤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원장님, 제 아내가 저보다 더 놀라는 것 같아요. 이런 조용한 승리가 진짜 인생의 의미입니다. 남자가 다시 자신을 온전히 느끼는 순간 말이죠. 이 조합이 그렇게 효과적인 이유는 바로 두 가지 핵심, 즉 심장과 호르몬을 동시에 겨냥하기 때문입니다. 강황은 혈관을 깨끗하고 탄력 있게 유지시키고 꿀은 호르몬 균형과 정신 에너지를 지탱합니다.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단순히 신체 기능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자신감, 추진력, 그리고 삶의 열정을 다시 세워줍니다. 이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의 본래 힘을 깨우는 과정입니다. 아침마다 이 습관을 꾸준히 지킨 남성들은 침실을 넘어 삶 전체에서 변화를 경험합니다. 숙면을 취하고 자세가 곧아지고 미소가 많아집니다. 오후에 피로가 사라지고 몸이 가벼워지며 마음도 한결 평온해집니다. 이 변화는 안에서부터 밖으로 번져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결과를 보기 위해 몇 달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몇 주 만에 몸이 반응하기 시작하죠. 마치 이제야 내가 필요했던 걸 주는구나 라고 몸이 고마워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들의 작용 원리를 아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저는 이 두 자연의 선물을 매일 아침 최고의 효과로 즐길 수 있는 정확한 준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만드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아침 토닉을 환자들에게 처음 추천했을 때 대부분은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김 원장님, 설마 이 두 가지만요? 라고 묻곤 했죠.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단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 치유는 늘 약이나 캡슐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당신의 부엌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는 것들로부터 시작되죠. 중요한 건 올바르게 준비해 몸이 그 에너지를 완전히 흡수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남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침 식사 전 강황 가루 한 작은 술에 순수한 생꿀 두 큰술을 섞으세요. 시중의 가공꿀이 아닌 걸쭉하고 약간의 산미가 느껴지는 진짜 꿀이어야 합니다. 작은 컵에 넣고 황금빛 반죽이 될 때까지 잘 저으세요. 그대로 떠먹거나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은 꿀의 효소를 파괴함으로 피해야 합니다. 에 타서 마셔도 좋습니다. 첫 한 입을 삼키며 오늘도 내 몸을 위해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처음 시작할 땐 강황 반 작은 술로 시작하세요. 일주일 후 몸이 익숙해지면 한 작은 술로 늘리면 됩니다. 어떤 남성들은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으로 섭취하지만 저는 언제나 아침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아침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가장 높고 세포가 영양을 가장 잘 흡수하며 신진대사가 활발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수년간 배운 가장 중요한 사실은 양보다 꾸준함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두 번 시도해서 기적을 기대하지 마세요. 하지만 매일 아침 성실히 이어가면 변화는 반드시 옵니다. 처음엔 낮 동안 에너지가 높아지고 관절이 덜 뻣뻣해지며 아침이 한결 가볍고 맑게 느껴질 겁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몸에서도 마음에서도 관계에서도 느껴질 겁니다. 제 환자 중 육십팔 세 헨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원장님, 저는 원래 아침을 싫어했는데 이제는 기다려져요. 이것이 이 습관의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단순한 치유를 넘어 새로운 하루를 기대하게 만들죠. 그리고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하게 되면 왜 제가 이 토닉을 시작점이라 부르는지 이해하게 될 겁니다. 몸이 다시 깨어나면 그 뒤에는 더 강력한 변화가 따라오니까요. 일곱 번째, 실제 변화 사례입니다. 저는 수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의 놀라운 이야기를 직접 보았습니다. 그들은 피곤하고 의욕을 잃은 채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 고 믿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 육십육 세의 전직 교사 마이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 원장님, 저는 예전의 제가 아닙니다. 아니 텅 빈 느낌이에요. 그의 혈압은 높았고 에너지는 낮았으며 자신감은 거의 사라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늘 해오던 말을 전했습니다. 몸에 필요한 것을 아침마다 채워주세요. 그러면 몸이 스스로 강해지는 법을 기억할 겁니다. 마이클은 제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매일 아침 강황과 생꿀을 섞어 먹었죠. 이 주 후 그에게서 메일이 왔습니다. 제목은 단 한 줄, 효과가 있습니다. 그는 아침에 더 가볍게 일어나고 숙면을 취하며 오랫동안 잊었던 활력을 느끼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먼저 알아챘답니다. 요즘 당신 다시 웃고 있어요. 그것이야말로 진짜 치유입니다. 단순한 신체의 변화가 아닌 마음의 회복 말입니다. 칠십삼 세에 은퇴한 정비사 아서 씨가 있었습니다. 처음 병원에 왔을 때 그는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Kim Seo-yeon 원장님, 요즘은 제가 고쳤던 낡은 자동차 같아요. 오래돼서 엔진 소리가 안 나요. 하지만 강황과 꿀 루틴을 한 달간 꾸준히 실천한 후 그는 환한 미소로 돌아왔습니다. 원장님, 엔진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의 혈류가 개선되고 지구력이 회복되었으며 오랜만에 부부 관계에도 활기가 생겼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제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남성의 활력이 돌아올 때 삶의 목적과 웃음, 그리고 희망도 함께 되살아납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나이 때문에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필요한 것은 올바른 습관 하나뿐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며칠 만에, 어떤 이는 몇 주 만에 변화를 느꼈지만 모두가 공통적으로 말한 것은 하나였습니다. 다시 나 자신과 연결된 느낌이 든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몸이 본래 설계된 대로 스스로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만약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정말 나에게도 가능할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변화의 근본에는 단 하나의 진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몸은 육십 세, 칠십 세가 넘어도 올바른 자극을 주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성장할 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가 왜 오래 지속되고 어떻게 하면 에너지와 남성성을 평생 유지할 수 있는지 이해하려면 이 황금빛 토닉이 몸속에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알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이 토닉을 매일 아침 습관으로 만들면 몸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놀라운 변화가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처음엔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단지 몸이 조금 가벼워지고 아침에 눈이 잘 떠지고 하루가 조금 더 생기 있게 느껴질 뿐이죠. 하지만 그 안에서는 진짜 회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육십 세에서 팔십 세를 넘은 남성들까지 이런 변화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혈액이 다시 자유롭게 흐르고 호르몬 균형이 회복되며 수년간 쌓인 피로와 무기력이 서서히 녹아내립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강황이 천연 배관공처럼 혈관을 청소하기 시작합니다. 심장, 뇌, 그리고 남성의 가장 중요한 부위로 가는 산소 풍부한 혈류의 흐름을 막는 미세한 노폐물들을 제거하죠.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발기력과 지구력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순환의 힘입니다. 한편 꿀은 보론과 아연 같은 미량 미네랄을 공급해 세포를 영양으로 채웁니다. 이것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필수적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오르면 에너지, 동기, 그리고 정서적 강인함이 함께 높아집니다. 이것은 몸 전체를 되살리는 연쇄 반응입니다. 근육에서 마음까지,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주 이내에 아침에 활력을 느끼고 삼 주가 되면 정신이 맑아지고 기분이 안정된다고 말합니다. 순환이 좋아지면 뇌에 산소가 더 공급되어 집중력도 오르고 수면의 질도 깊어집니다. 이렇게 몸은 서서히 본래의 조화로운 리듬을 되찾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합니다. 당신의 몸은 고장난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필요한 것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칠십일 세의 환자 조지 씨가 있었습니다. 몇 달 동안 잠을 거의 못 자고 완전히 지쳐있던 분이었죠. 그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김 원장님, 저는 반쯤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에게 과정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삼 주 후 그는 놀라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허리가 곧아지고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하죠? 마치 제 몸이 몇 년 만에 다시 깨어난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강황과 꿀의 힘입니다. 몸을 안에서부터 깨우는 변화. 그러나 이 변화의 진정한 힘은 단지 신체적인 회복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대하는 태도, 배우자와의 관계, 삶을 바라보는 시선까지 바꿉니다. 강하고 살아있다는 느낌이 되살아나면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아홉 번째, 노화와 남성성에 대한 진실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 년간 수많은 남성을 진료하며 한 가지 위험한 신화를 깨뜨려 왔습니다. 나이가 들면 힘과 열정, 남성다움이 사라진다. 너무 많은 남성들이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김 원장님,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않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들의 눈을 바라보며 단호히 말합니다. 아닙니다. 그건 노화 때문이 아니라 관리의 부재 때문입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몸의 능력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돌보느냐가 달라질 뿐이죠. 몸에 올바른 영양과 자극을 주면 그 보상은 놀라울 정도로 큽니다. 저는 칠십 대, 팔십 대의 남성들이 단지 체력뿐 아니라 잃었던 자신감과 생기를 되찾는 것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이 반짝이고 허리가 펴지며 진심 어린 웃음이 돌아옵니다. 그것이 진짜 남성성입니다. 젊음이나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존재감과 조용한 내면의 힘입니다. 그것을 느끼는 순간 인생의 모든 것이 변합니다. 관계가, 기분이, 삶의 방향이 다시 불이 켜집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아직도 자신의 몸이 노년기에도 에너지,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강한 혈류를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단지 그 시스템이 영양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느려졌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간단한 아침 습관, 단 두 가지, 강황과 꿀, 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젊은 시절 당신을 강하게 만들었던 생화학적 메커니즘을 자연스럽게 다시 깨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변화를 수없이 목격해왔습니다. 이런 재연결은 오랜 상처를 치유하고 침묵의 벽을 허물며 세월 속에 잊혔던 기쁨을 다시 불러옵니다. 칠십이 세의 해럴드 씨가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원장님, 단지 예전처럼 다시 가능해졌다는 게 아닙니다. 아내와 제가 다시 삼십 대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마음도 몸도요. 그리고 우리는 행복합니다. 그 행복감, 그 친밀함은 최고의 약입니다. 서로가 다시 바라보고 원하고 느끼게 될 때 그것은 생명의 시간을 늘려줍니다. 달력의 숫자가 아니라 영혼의 젊음으로. 이것이 진정한 활력의 선물입니다. 단단한 몸뿐 아니라 깊은 관계의 회복. 그것이 진짜 힘입니다. 따뜻함과 웃음, 사랑을 황혼의 나이에도 나눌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매일 아침의 작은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돌보고 생명을 불어넣는 음식을 섭취하며 그 에너지를 세상 곳곳으로 흘려보내는 일. 하지만 마무리하기 전에 꼭 전하고 싶은 진실이 있습니다. 수십 년간 남성들의 힘을 되찾도록 도우며 배운 단 하나의 교훈. 이것은 단지 먹는 것, 움직이는 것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자신을 어떻게 믿느냐의 문제입니다. 진짜 변화는 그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결론. 당신의 힘과 활력을 위한 새로운 시작. 여기까지 함께 오셨다면 이미 대부분의 남성이 깨닫지 못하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노화는 쇠퇴가 아닙니다. 오히려 갱신이고 강함이며 삶과 더 깊게 연결되는 기회입니다. 수년 동안 저는 수백 명의 남성들이 지친 얼굴로 제 진료실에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서서히 자신감을 되찾고 웃음을 되찾고 인생의 의미를 되찾으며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을 돌보겠다는 결심. 강황과 꿀이 인생을 바꾼다는 말이 너무 단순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장 강력한 약은 처방전이 아닌 자연에서 옵니다. 황금빛 향신료의 생꿀을 섞는 순간 당신은 단지 몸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순환을 회복시키고 호르몬을 균형 잡으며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피가 더 잘 돌고 심장이 안정되고 에너지가 차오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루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대하게 됩니다. 거울 속 남자를 바라보며 자부심을 느낍니다. 혈압은 안정되고 마음은 평온해지고 에너지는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아내는 변화를 알아차리고 친구들은 당신의 얼굴에서 빛을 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느끼는 그 잔잔한 자신감이 다시 피어납니다. 그것은 꿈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몸이 다시 살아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내일 아침 강황과 꿀을 섞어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기억하세요. 당신은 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더 지혜로워지고 더 강해지고 더 생기 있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꾸준함을 주면 몸은 당신이 잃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되돌려줍니다. 이것은 활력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당신이 다시 자신을 존중하기로 결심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